1절을 보면 이틀이 지나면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이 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이, 이스라엘의 신앙이 절기 중심이다. 유월절, 초막절, 이 절기 중심의 신앙이라는 것이 좋은 면으로는 그 절기를 통해서 그 민족성, 또 자녀 교육, 그때 모여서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옷을 입고 세대 차이를 초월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아들, 손주들이 같이 앉아서 들어라 이스라엘아. 이 자녀 교육이 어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한 교육이 되어지는 긍정적인 면에서 이 절기 중심의 신앙이 있고, 또 반대로는 이 절기 중심의 신앙이 굉장히 형식적으로 흘러가 있다. 일만 진탕 많은 매너리즘으로 흘러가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서 우리가 두 가지를 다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유대인들이 그런 이스라엘이 작지만은 강한 그런 이스라엘이 되기도 하고, 또 여기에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데 지금 앞장을 서는 일을 하게 되는, 잘하면 이게 잔치 한마당이 되지만 못하면 이게 형식적인 행사 위주의 매너리즘에 오기 쉽다는 거예요. 이 절기 중심의 신앙, 유월절과 무교절이 다가왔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 사람들은 이제 어쨌든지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 시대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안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11절도 비슷합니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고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나쁜 일에는 이 사람들이 아주 대동단결하고 혼연일체가 되어서 서로 기뻐하고 돈을 주고받고 아주 나쁜 일에는 작당을 하는 데는 악한 세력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 호시탐탐 기회를 보면서 여기에 아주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는 방향으로 좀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좋은 일에는 단합이 잘 안 돼요. 나쁜 일에는 막 엄청 단합이 잘 됩니다. 3절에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나병이라는 것은 이게 죽을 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병에서 깨끗하게 나아야만 가족들과 마을에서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말은 저분이 완전히 나았다, 깨끗하게 나아서 이제 집안에서 시몬의 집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베다니에 죽을 병에서 살아난 나사로가 나옵니다. 나사로의 집이 나오는데 이 베다니에 여기는 시몬의 집이 나옵니다. 이 시몬이 누군지는 잘 몰라요. 어쨌든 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란 말은 저 사람이 완전히 죽을 병에서 깨끗하게 치유가 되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하고 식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적의 현장, 치유의 현장, 은혜의 자리에서 이제 예수님이 잡수실 때에 기적을 많이 행한 거예요. 잡수실 때 밥상머리, 베갯머리에서 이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시몬의 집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우리가 이게 새벽 기도를 한다, 큐티를 한다 할 때는 성경 말씀을 계속 묵상을 하고 관찰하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순종하고 실천하고. 이름이 없는 여자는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저 당시에 처녀가 시집을 가기 전에 결혼 지참금 리스트 1호가 이 향유 옥합이에요. 순전한 나드, 가장 비싼, 이게 결혼 예물 넘버원 지참물이에요. 결혼을 하기 위해서 아가씨가 가장 애지중지하게 모아놓은 매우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대조적으로 보면 자기 옥합 가장 아까운 것을 깨트리는 사람이 있고, 어쨌든 이 돈 몇 푼에 예수님을 팔고 자기 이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철밥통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돈줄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못된 짓을 해요. 예수님을 팔아먹는 천추의 기억에 남은 이 유대인들이 이 짓을 좀 하는 거잖아요. 가장 아까운 자기 옥합을 박삭 깨트려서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도 있고, 돈 몇 푼 안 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이런 무리들이 대조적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 머리에 부으니. 그 다음에 4절 말씀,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향유를 허비하는가. 5절에 이걸 허비라고 보는, 한쪽은 이거는 낭비고 허비다, 또 한쪽은 예수님께서 이거는 아주 잘한 일을 했다는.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300데나리온은 1년치 연봉이라 그래요. 1년치 봉급을 다 모아놓은 게 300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이제 하루에 품삯이니까 365일, 300일 월급을 다 모아놓은 거 많은 돈이죠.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다른 성경에 보면 이렇게 책망하고 돈을 계산을 밝히는 사람이 가룟 유다로 나와요. 그는 도둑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는 도둑이라. 가룟 유다로 이렇게 이름이 그렇게 나옵니다. 계산만 빠꼼하고 이권만 밝히는 그런 사람이 있고, 계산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가장 애지중지하는 걸 팍싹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대조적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6절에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에게 좋은 일을 했다. 마리아를 향해서도 니는 좋은 일을 했다, 좋은 일을 택했도다, 이렇게 베다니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께 좋은 일을 했다는 거예요. 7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있지만은 예수님은 이제 부활 승천하실 것이기 때문에, 떠날 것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8절에 그는 힘을 다하여, 유대인들이 국민교육 현장같이 얘기하는 쉐마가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힘을 다해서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장례식을 준비를 안 하는데 이 한 이름 없는 여인이 예수님의 마지막 장례식을 준비했다. 굉장한 의미 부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다. 그리고는 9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나쁜 놈들, 가룟 유다를 위시해서 예수님을 팔아먹은 놈들의 그 나쁜 일들은 사람들 머리에 기억이 되고, 이렇게 이 한 이름 없는 여인의 좋은 일은 사람들의 역사 속에서 오고 오는 이 온 천하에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 기념이 된다는, 기념이 되는 일도 있고 나쁜 일이 그냥 세뇌에 박혀서 기억이 되는 일도 있다는 거예요.
땅끝까지 이 여자 일을 전파를 하라. 굉장한 얘기잖아. 오래오랫동안 이 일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예수 믿는 사람 오기가 있어야 되는 언약의 생명의 말씀을 기억하라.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 때를 기다려라. 그러면 이게 기념비적인 기적이 일어난다는 오기가 있지요. 이 여인의 아름다운 헌신이 예수님의 구원 역사에 크나큰 이정표가 되기 때문에 이 기점으로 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대한, 예수님의 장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제자들은 꿈쩍도 안 하는데 이 이름 없는 여자가 예수님의 장례식을 예비하는, 준비하는 이런 의식을 하게 됩니다. 10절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줄라고 대제사장들에게 가고, 11절에 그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예수님을 넘겨줄까 호시탐탐 틈을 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경을 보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사람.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사람, 예수님 장례식을 준비하는 사람, 아무 개념도 없는 사람, 그렇잖아요. 여기에 자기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식을 예비한 한 여인도 등장하고, 많은 권력을 가진 그 시대에 예수님에 대한 가장 정보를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최측근, 예수님의 가장 옆에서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가룟 유다는 자기가 가진 그 정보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좀 팔아넘기는 거잖아요. 사인을 해서 예수님을 입맞춤을 해서 팔아넘기는 이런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든 가룟 유다가 나온다. 예수님을 기념하는 여인도 있고 예수님을 죽여버리려고 하는 이런 사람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이것이 헌신도 기억이 되고 또 배신도 기억이 된다. 배신은 사람들 내리에 기억이 되지만 헌신은 향유갑을 깨뜨린 여인은 기념비적인 기억이 된다. 기념이 된다. 어떤 사람은 믿음은 어리다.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는 가룟 유다와 같은 배신자의 길을 걷지 마라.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의 길, 순전한 길, 의리의 길을 걸어가라. 첫사랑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초지일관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 소망, 사랑. 이 여인의 헌신적인 이 사랑과 헌신이 말씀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고 그를 기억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념이 되는 그런 기억을 남겨야지, 추한 예수님을 이렇게 팔아넘기는 어리부동한 이쪽으로의 기억에 남지 않도록 하루하루를 우리의 삶을 믿음의 오기를 가지고 그렇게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는 어떤 사람이 될래? 이름 없는 향유옥합을 깨트린 아름다운 헌신을 한 여인도 나오고, 호시탐탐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틈을 노리는 가룟 유다도 또 종교 지도자들이 나오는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현실을 살아가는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살아가야 될지 말씀의 거울 앞에서 내 자신을 단장하고 주님 앞에 아름답게 멋지게 쓰임받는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의 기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번 세일의 특새를 통하여 주의 한 가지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작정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 마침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행복의 초대 포도원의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생명을 붙여주시옵소서. 이 이름 없는 여인처럼 향유옥합을 깨트릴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을, 헌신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오는 역사 속에서 포도원 44년 역사, 포도원의 아름다운 부흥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념이 되는 아름다운 이름으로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의 소원을 일일이 하감해 주옵소서. 덕천성전, 함양성전, 드림센터, 영상성전으로 기도하며 찬미하며 부르짖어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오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중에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기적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성령 하나님 앞서 행하시며 저희들에게 감화 감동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별하여 올려드린 예물들 작정하며 감사의 제목을 아로 새겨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으실 때 이 향유 옥합과 같이 아름다운 향기를 남기고 많은 영향력을 남기는 기념이 되는 기적이 되는 씨앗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